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이 10월 4일 수요일입니다. 자, 이제 명절도 끝났고 또 열심히 또 일을 또 해야 됩니다. 구독자분들도 10월 한 달 힘차고 활기차게 모든 일들이 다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제가 엊그제에 이어서 400만원 특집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총 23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400만원대로 사실 수 있는 중고차가 워낙 많이 있기 때문에 보시는 SUV부터 대형 세단 좋은 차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23대이기 때문에 빠르게 안내해드려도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자, 가장 먼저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투싼 iX 디젤 2.0 X20 럭셔리 모델이고요. 10년형이고 9년 10월식입니다. 450만원이요. 투싼 iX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수출도 많이 되죠. 외관 깨끗하고요. 자, 실내에 보시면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키로수는 18만 4천 킬로 운행됐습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전동접이, 후방 카메라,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투싼 iX 2.0 럭셔리 모델 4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그랜저 HG 240 럭셔리 모델이고요. 12년형이고 11년 10월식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외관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네, 아주 깨끗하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키로수는 16만 4천 킬로 가솔린 모델이고요. 버튼 시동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라든가 전동 시트, 전동접이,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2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사고 유무는 이제 뒤쪽에 단순 교환, 단순 사고 있습니다. 누유는 전혀 없어요. 누유는 전혀 없고요. 네, 아주 깨끗하고, 네, 고급스러운 흰색이죠. 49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델입니다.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스마트 고급형 모델이고요. 13년 4월식이에요. 네, 외관 아주 관리 상태 너무 좋아요. 자, 실내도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있고요. 또 버튼 시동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키로수는 19만 9천 킬로인데, 네, 후방 카메라 관리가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열선 시트, 전동접이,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요. 오토라이트, 2열에도 열선 시트 있어요. 2열에도 열선 시트, 후방 감지기. 이게 또 이제 누후 엔진이기 때문에 내구성이 상당히 좋아요. 타이어도 50% 정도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누유는 아니고 미세 누유 하나만 체크돼 있어요. 자, 그래서 관리가 너무 잘 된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13년식 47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엑센트 신형 위트 1.4 모던 고급형 모델이고요. 가솔린입니다. 14년 3월식이에요. 네, 연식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지금 14년 3월식이고 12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아주 깨끗합니다. 자, 보시면 실내도 아주 깨끗합니다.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전동접이 있고요. 12만 8천 킬로 가솔린 모델입니다. 열선 시트 있어요. 핸들 열선까지 있습니다. 전동접이, 타이어도 한 50% 이상 여유있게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자, 그래서 엑센트 신형 위트 1.4 모던 14년 3월식 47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제네시스 BH330 그랜드 프라임팩 고급형 모델이고요. 12년 3월식이고 440만원이에요. 이게 좋은 게 제네시스 이게 12년식이 이제 8단 미션이기 때문에 디자인도 그렇고 성능이 상당히 좋아졌어요. 네, 외관도 깨끗하고요. 완전 전국 최저가죠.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키로수는 지금 21만 킬로인데 관리 상태 너무 좋아요. 열선 시트 있고요. 전방 센서, 전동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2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요. 오토라이트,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요것도 이제 누유는 아니고 미세 누유 하나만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네시스 BH330 그랜드 고급형 모델 12년식 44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K3 1.6 럭셔리 고급형 모델이고요. 15년형, 연식 좋죠. 15년형이고 14년 5월식입니다. 가솔린 모델이고요. 450만원이에요. 그러면 너무 좋죠. 외관도 아주 깨끗하고요. 자, 실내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거치형 내비. 15만 9천 킬로 가솔린 모델이에요. 뭐 키로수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접이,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내비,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있고요. 하이패스 있습니다.
타이어 50% 정도 남아 있고요. 15년식이면 연식 좋죠. 또 근데 앞뒤 단순 교환, 단순 사고는 있어요. 아주 큰 사고는 아니고요. 누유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K3 럭셔리 모델 15년형 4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K5 LPG 스마트 모델이고요. 13년형이고 12년 8월식입니다. 440만원이에요. 또 LPG고 또 누후 엔진이기 때문에 상당히 내구성이 상당히 좋아요. 외관 깨끗합니다. 자, 실내 깨끗하고요. 거치형 내비게이션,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전동접이, 키로수는 17만 3천 킬로 운행됐고요. 후방 카메라, LPG 전용이죠. 블랙박스도 있고요. 누후 엔진입니다. 사고 유무는 이것도 이제 외판 단순 무사고예요. 예, 껍데기만 교환된 차량이다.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K5 LPG 스마트 고급형 모델 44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K7 럭셔리 모델이고요. 11년형이고 10년 7월식입니다. 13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네, 가솔린 모델이고요. 440만원이에요. 네, 가성비가 너무 좋죠. 외관 깨끗하고요. 휠도 아주 멋있습니다. 버튼 시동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키로수는 13만 4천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지금 열선 시트 있고요. 스마트 키도 두 개가 잘 보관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전동접이 있죠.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핸들 열선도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습니다. 옵션이 또 상당히 괜찮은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는 이제 이것도 이제 뒤쪽에 사고가 있어요. 단순 사고. 아주 큰 사고는 아니고요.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누유 전혀 없고요. 자, 그래서 K7 럭셔리 270 럭셔리 고급형 모델 11년식 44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더 뉴모닝 가솔린 디럭스 모델이고요. 16년형이고 15년 4월식이에요. 가솔린 모델이고요. 네, 연식도 좋고 금액이 너무 좋아요. 410만원입니다. 네, 외관 아주 깨끗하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아주. 네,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10만 9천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전동접이, 열선 시트 있고요. 타이어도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이제 완전 무사고예요. 사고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네, 완전 무사고에 누유가 아니라 미세 누유만 두 군데 정도 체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이거 가성비 너무 좋은데요. 더 뉴 모닝 가솔린 디럭스 뭐 16년형 10만 킬로 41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쏘렌토 R 2.2 TLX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10년형이고 9년 6월식입니다. 460만원이요. 쏘렌토 R 같은 경우는 뭐 신차든 중고차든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네, 아주 깨끗하고요. 실내도 아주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키로수는 18만 8천 킬로 운행됐어요. 예, 버튼 시동이 있고요. 열선 시트하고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있습니다. 전동 접이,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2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7인승이고요. 네, 아주 넓은 적재 공간 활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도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누유까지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쏘렌토 R TLX 최고급형 모델 2010년식 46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소울 1.6 디젤 럭셔리 모델이고요. 13년형이고 12년 9월식입니다. 네, 외관 보시는 것처럼 외관 상태가 아주 깨끗합니다. 네, 아주 깨끗하게 관리 상태가 아주 좋고요. 처음 나온 모델보다 디자인이 상당히 고급스럽게 바뀌었죠. 그죠? 자, 실내도 아주 깨끗합니다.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14만 7천 킬로 디젤이에요. 네, 키로수 많지 않고요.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이 고속 연비가 21km까지 나오는 연비 괴물이에요. 연비 괴물. 네, 열선 시트, 버튼 시동, 하이패스, 후방 카메라, 타이어도 50% 정도 남아 있고요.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네, 누유도 전혀 없고요. 아, 이 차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소울 1.6 디젤 럭셔리 13년식 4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카니발 R 11인승 GLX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12년 3월식입니다. 외관 깨끗하고, 카니발 R은 이제 4인 이상, 5인 이상 가족들한테는 너무 인기가 좋죠. 예, 450만원이면 금액대 너무 좋죠. 외관 깨끗하고요. 휠도 깨끗합니다. 실내 보시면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19만 2천 킬로인데 가솔, 예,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열선 시트 있고요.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전동 접이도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썬루프까지 있어요. 네, 옵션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예요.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요거는 이제 누유가 아니라 미세 누유 두 군데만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카니발 R 11인승 GLX 최고급형 모델 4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카렌스 2.0 LPG GLX 고급형 모델이고요. 12년 2월식이고 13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또 이게 또 LPG이기 때문에 아주 정말 활용도가 너무 좋고 연비 좋고, 네, 외관도 깨끗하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13만 2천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내비도 장착이 돼 있어요. 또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접이, LPG 전용입니다. 네, 헤드업도 있어요. 사제 헤드업도 있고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있습니다. 7인승이고요. 타이어도 뭐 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요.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뉴카렌스 2.0 GLX 고급형 모델 12년식 13만 킬로 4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올뉴 프라이드 5도 1.6 럭셔리 모델이고요. 12년 4월식이고 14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짧은 키로수죠. 가솔린 모델이고요. 디자인도 상당히 예쁩니다. 이게 올뉴 프라이드이기 때문에 디자인도 예쁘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시트 상태도 깨끗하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14만 2천 킬로 가솔린 모델이에요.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접이, 핸들 열선도 있어요. 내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있고요. 네, 옵션이 괜찮습니다. 타이어도 한 70% 이상 여유있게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이제 이것도 문짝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올뉴 프라이드 1.6 럭셔리 고급형 모델 12년식 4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윈스톤 맥스 5인승 사륜구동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10년 12월식이고 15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이게 윈스톤 맥스가 디자인이 상당히 예쁘죠. 네, 상당히 예쁘게 잘 나왔어요. 외관 깨끗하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그 전동 시트 있고요. 15만 8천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당연히 뭐 디젤이고요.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토라이트, 블랙박스도 있고요. 헤드업도 있습니다. 썬루프도 있습니다. 썬루프까지 있고요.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것도 이제 누유가 아니라 미세 누유 하나만 체크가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윈스턴 맥스 사륜구동 최고급형 모델 10년식 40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델입니다. 말리부 2.0 LT 디럭스 팩 모델이고요. 13년 7월식이고 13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가솔린 모델입니다. 외관도 깨끗하죠.
관리 상태 좋아요. 휠도 깨끗하고요. 네, 버튼 시동 장착되어 있어요. 스마트키. 13만 9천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전자 파킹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 메모리 시트 있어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있고요. 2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또 오토 라이트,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뭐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자, 그래서 말리부 LT 디럭스 팩 모델 13년식 13만 9천 킬로 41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더 넥스트 스파크 LTZ 모델이고요. 17년형이고 16년 11월식입니다. 네, 외관 너무, 너무 깨끗하죠. 17년형인데 말도 안 되는 금액 419만원이에요. 이거 가성비 너무 좋아요. 요거는 빠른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사회초년생들 운전 처음 하신 분들한테 강력 추천드리고요. 자, 실내도 깨끗하죠. 13만 9천 킬로 가솔린 모델이고요. 열선 시트 있습니다. 전동 접이도 있고요. 측후방 경보까지 있어요. 블랙박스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가 룸미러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타이어도 50% 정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다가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네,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 더 넥스트 스파크 LTZ 17년식 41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델입니다. 올란도 2.0 디젤 LT 세이프티팩 고급형 모델이고요. 14년형이고 13년 9월식이에요. 14만 킬로 디젤 모델이고요. 외관 아주 깨끗합니다. 440만원이면 금액대가 너무 잘 나왔어요. 네, 외관도 깨끗하고 뭐 고속 안정성 아주 또 안전한 차량이죠. 버튼 시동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하이패스 블랙박스까지 있어요. 14만 6천 킬로 디젤 모델이고요. 열선 시트도 있고요. 전동접이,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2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블랙박스, 7인승이고 차박하시기에도 좋죠. 차박하시기에도. 사고 유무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올란도 2.0 LT 세이프티팩 고급형 모델 14년형 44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델입니다. 알페온 EL240 프리미엄 고급형 모델이고요. 12년 10월식이고, 외관 깨끗합니다. 알페온은 이제 타보신 분들은 만족도가 너무 좋은 차량이에요. 대형 세단이면서 그랜저보다 훨씬 편안하고 고속 안정성, 엔진 소리 너무 조용하고요. 가격도 너무 좋잖아요. 외관 깨끗하고 실내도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 있고요.
키로수는 10만 5천 킬로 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10만 킬로대. 버튼 시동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후방 카메라, 당연히 뭐 열선 시트 이런 건 다 있죠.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알페온 EL 이상 프리미엄 12년식 10만 킬로 무사고 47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SM5 플래티넘 LPG 장애인 LE 고급형 모델이고요. 네, 외관 아주 깨끗합니다. 네, 이게 또 LPG이기 때문에 인기가 있고요. 14년형이고 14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네, 자, 실내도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 있고요. 열선 시트 있고요. 버튼 시동 내비 장착되어 있죠. 14만 킬로, 14만 4천 킬로 운행됐어요. 내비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감지기, 전후방 감지기 되어 있어요. 전자 파킹, 측후방 경보도 있어요. 전동 접이도 있고요. 타이어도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뉴 SM8 플래티넘 LPG 14년형 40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All New SM7 3.5 RE 고급형 모델이고요. 12년 8월식이고 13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외관 아주 깨끗합니다. 네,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실내도 깨끗하죠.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안마 시트까지 있어요. 네, 옵션 보시면 옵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버튼 시동 내비 당연히 장착되어 있죠. 키로수도 뭐 13만 2천 킬로 가솔린 모델입니다. 조그 셔틀, 전자 파킹, 크루즈 컨트롤, 전동 접이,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경정비를 완료한 차량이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All New SM7 3.5 RE 최고급형 모델 12년 13만 킬로 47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슈퍼렉스턴 이륜구동 RX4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11년형이고 10년 9월식입니다. 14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네, 외관도 아주 깨끗하고요.
14만 킬로 운행됐어요. 전동 시트 있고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열선 시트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전동 접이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까지 있어요. 네, 옵션까지 상당히 좋고요. 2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7인승이고 차박하시기에도 너무 좋죠. 타이어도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에다가 누유도 전혀 없어요. 네, 옵션 좋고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은 차량이죠. 자, 슈퍼 렉스턴 11년형 14만 킬로 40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400만원대 23번째 마지막으로 안내하는 모델입니다. 뉴 코란도 2.0 CVT 고급형 모델이고요. 14년 4월식이고 450만원이요. 키로수 14만 킬로 디젤 엔진이고요. 외관 깨끗합니다. 실내도 깨끗하고요. 크루즈 컨트롤 14만 5천 킬로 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돼 있고요. 전동 접이, 열선 시트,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있어요. 열선은 앞뒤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블랙박스 있고요. 후방 카메라, 타이어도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휀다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뉴 코란도시 2.0 CVT 고급형 모델 14년식 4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명절 지나서 400만원대 총 23대를 최저가로 안내해 드려 봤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고요. 오시기 어려우시면 저희 홈페이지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믿음중고차.com 사이트 들어가셔서 많은 차량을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만 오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150만원까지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예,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믿음중고차는 수원역에서 택시 타시면 3분이면 오실 수가 있고요. 도이치 오토월드 매매단지 4층에 오시면 449호 믿음중고차가 있습니다. 오시게 되면 저희가 4만 대가 넘는 차량 중에서 최저가로 안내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449 수원역에서 택시로 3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